금주의 추천! 안녕하세요, 배금주입니다. 오늘은요, 저번 주에 이어서 똑같이 우리은행의 적금을 소개할까 하는데요. 바로 우리은행 원 적금입니다. 저번 주 소개한 원 예금처럼 우대금리 받기 쉬운 적금인데요. 기본 정보부터 알아볼까요? 일단은 스마트폰 전용 적금입니다. 그리고 일 인 일 계좌인데요. 유의할 점은 기존 스마트폰 적금을 포함한 일 인 일 계좌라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. 우리은행의 스마트폰 적금은 위비짠테크, 청년우대형 주택청약 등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월 오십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일 년 들 수 있는 일 년짜리 적금입니다. 기본 금리는요, 정액적립식은 이 점 사 퍼센트, 자유적립식은 이 점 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네, 우대금리가 간단하다고 했잖아요. 우대금리는 영 점 이 퍼센트짜리인데 원 통장이나 우리꿈 통장을 기본 계좌로 해놓고 원 적금을 연결 가입하는 경우 영 점 이 퍼센트가 우대금입니다. 주의해야 하실 점은 제가 예전에 위비짠테크 들 때도 그랬는데 통장을 새로 만들 때 한 달에 한 개의 통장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꿈 통장이나 원 통장이 없으신 분들은 이 둘 중에 하나 통장을 만드신 후 그 다음, 다음 달에 이제 적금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최대 이 점 육 퍼센트의 적금이지만 시중은행보다는 조금 더 나은 적금 금리인 것과 우대금리를 받기 쉬운 간단한 적금이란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도 좋은 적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